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아주 특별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. 2000년 전 고대 로마의 황제가 전쟁터에서 매일 밤 일기장에 적었던 삶의 지혜, 바로 스토아 철학입니다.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? 나이가 들수록 왜 이렇게 걱정이 많아질까? 자식들은 왜 내 마음을 몰라줄까? 건강이 예전 같지 않은데 이 불안한 마음을 어떻게 다스려야 할까? 저도 부모님을 모시면서 또 제 나이가 들어가면서 느낍니다. 나이가 들수록 마음의 평화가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요. 돈이나 명예보다 건강만큼이나 중요한 게 바로 마음의 평안입니다. 오늘 소개할 스토아 철학은 바로 그 평안을 찾는 방법입니다. 어렵지 않습니다. 우리 어르신들이 살아오시면서 이미 체득하신 지혜와 다 있는 이야기입니다. 자, 편안하게 앉으셔서 제 이야기를 들어주세요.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평화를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첫 번째 이야기, 황제와 노예와 지혜. 먼저 세 사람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사람은 에픽테토스입니다. 기원 후 55년쯤 지금의 터키 땅에서 한 아이가 태어났습니다. 이름은 에픽테토스. 이 아이는 태어나자마자 노예가 되었습니다. 주인에게 팔려가서 온갖 구박을 받으며 자랐죠. 어느 날 주인이 화가 나서 이 아이의 다리를 마구 때렸습니다. 다리가 부러질 것 같았죠. 그런데 이 아이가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? 주인님, 계속 그렇게 때리시면 제 다리가 부러질 겁니다. 주인은 화가 나서 더 세게 때렸고 결국 다리가 부러졌습니다. 그러자 에픽테토스가 말했습니다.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? 부러질 거라고요. 아프지 않았을까요? 당연히 아팠습니다. 하지만 이 어린 노예는 이미 깨달았습니다. 내 몸은 주인이 통제할 수 있지만 내 마음만큼은 아무도 건드릴 수 없다는 것을요. 나중에 자유를 얻은 에픽테토스는 로마에서 가장 유명한 철학 선생님이 되었습니다. 부자들, 권력자들이 그의 말을 듣기 위해 찾아왔습니다. 두 번째 사람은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입니다. 서기 161년 로마 제국의 황제가 된 사람이 있습니다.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. 당시 로마는 지금으로 치면 미국, 중국, 러시아를 합친 것보다 큰 제국이었습니다. 그는 그 제국의 최고 권력자였죠. 모든 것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. 궁전, 재산, 권력.
원하는 건 뭐든지 할 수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 황제는 매일 밤 전쟁터 천막에서 무엇을 했을까요? 일기를 썼습니다. 그것도 자기 자신에게 타이르는 일기를요. 마르쿠스, 오늘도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일들이 있었지. 신하가 배신했지. 전쟁이 잘 풀리지 않았지. 그런데 그게 정말 중요한가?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건 오직 너의 마음가짐뿐이야. 세상 모든 걸 가진 황제가 매일 밤 자기 자신을 다스리는 연습을 했습니다. 그가 쓴 일기가 바로 유명한 명상록입니다. 세 번째 사람은 세네카입니다. 로마 시대 최고의 부자였던 세네카. 돈도 많고 권력도 있었습니다. 황제 네로의 선생님이었으니까요. 하지만 나이가 들어 어느 날 네로 황제가 그에게 명령합니다. 선생님, 스스로 목숨을 끊으시오. 권력이란 게 이렇습니다. 아무리 높이 올라가도 언젠가는 내려와야 하죠. 세네카는 그 순간 어떻게 했을까요? 담담하게 받아들였습니다. 친구들을 불러 모아 마지막 대화를 나누고 조용히 죽음을 맞이했습니다. 그는 평생 준비해온 대로 행동했습니다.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것은 받아들여라. 심지어 죽음까지도. 노예, 황제, 부자. 완전히 다른 인생을 산 세 사람입니다. 그런데 이들이 같은 결론에 도달했습니다. 진짜 자유는 바깥이 아니라 내 마음속에 있다. 이게 바로 스토아 철학의 핵심입니다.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 진리가 더 깊이 느껴집니다. 두 번째 이야기, 통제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스토아 철학의 가장 중요한 가르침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가 오늘 여러분께 꼭 전하고 싶은 이야기입니다. 에픽테토스라는 그 노예 출신 철학자가 한 말입니다. 세상 모든 일은 두 가지로 나뉜다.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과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것. 너무 간단하죠? 그런데 이 간단한 진리를 제대로 이해하면 인생이 정말 달라집니다. 먼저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것들부터 봅시다. 날씨가 있습니다. 내일 비가 올지 눈이 올지 우리가 정합니까? 자식들의 선택도 마찬가지입니다. 우리가 아무리 바라도 자식들은 자기 인생을 삽니다. 타인의 마음도 그렇습니다. 며느리가 나를 좋아하게 만들 수 있습니까? 사위가 효자가 되게 할 수 있습니까? 과거도 통제할 수 없습니다. 이미 지나간 일은 백날 후회해도 바뀌지 않습니다. 건강의 모든 것도 마찬가지입니다.
나이 들면 여기저기 아픕니다. 우리가 통제할 수 있습니까? 타인의 평가도 통제할 수 없습니다. 동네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든 그건 그들의 생각입니다. 그럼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건 뭘까요? 우리의 생각입니다. 어떤 일을 어떻게 받아들일지는 내가 정합니다. 우리의 태도도 그렇습니다. 화를 낼지 웃으며 넘길지는 내가 정합니다. 우리의 반응도 마찬가지입니다. 누가 뭐라고 해도 내가 어떻게 대답할지는 내 선택입니다. 우리의 노력도 그렇습니다. 최선을 다할지 포기할지는 내가 정합니다. 제 친구 어머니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. 이 어머니는 70대 중반이십니다. 아들이 셋인데 막내 아들이 결혼을 안 하는 겁니다. 매일같이 걱정하셨죠. 애가 40이 다 됐는데 장가를 안 가. 내가 죽기 전에 손주를 볼 수 있을까? 밤마다 잠을 설치고 아들한테 전화해서 잔소리하고 선보라고 강요하고 어머니도 힘들고 아들도 힘들고 집안 분위기가 엉망이 됐습니다. 그러다 어느 날 친구가 어머니께 이 스토아 철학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. 어머니, 아들이 결혼하는 건 어머니가 통제할 수 있는 일인가요? 어머니가 한참 생각하시더니 대답하셨습니다. 아니지. 그건 애가 정할 일이지. 그럼 어머니가 통제할 수 있는 건 뭔가요? 글쎄, 내가 아들을 사랑하는 마음, 내가 아들에게 좋은 엄마가 되는 것? 그 순간부터 어머니가 바뀌셨답니다. 결혼 이야기는 더 이상 꺼내지 않으셨습니다. 대신 아들한테 전화할 때 이렇게 말씀하셨죠. 밥은 먹었니? 엄마가 반찬 좀 만들어줄까? 결과가 어땠을까요? 신기하게도 6개월 뒤에 그 아들이 여자친구를 데려왔습니다. 그리고 1년 뒤에 결혼했습니다. 어머니가 말씀하셨습니다. 억지로 끌고 가려고 할 때는 안 되더니 놔주니까 오히려 애가 알아서 하더라고. 나도 편하고 애도 편하고 참 신기해. 이게 바로 통제할 수 없는 것을 놔주는 힘입니다. 많은 어르신들이 건강 때문에 걱정하십니다. 당연합니다. 나이가 들면 여기저기 아프니까요. 무릎이 아프다, 허리가 아프다, 혈압이 높다, 당뇨가 있다. 이런 병 자체는 우리가 완전히 통제할 수 없습니다. 하지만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건 있습니다. 매일 산책하기, 이건 내가 할 수 있습니다. 음식 조절하기, 이것도 내가 할 수 있습니다.
약 챙겨 먹기, 이것도 내 선택입니다. 긍정적으로 생각하기, 이것도 내 마음입니다. 병 자체는 통제 못해도 병에 대한 내 태도는 통제할 수 있습니다. 에이, 나는 이제 늙어서 아무것도 못해라고 생각하면 정말 아무것도 못합니다. 몸은 예전 같지 않지만 오늘 할 수 있는 것을 하자라고 생각하면 하루하루가 달라집니다. 세 번째 이야기, 자식 걱정과 며느리 걱정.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합니다. 제가 만나는 많은 어르신들의 가장 큰 고민이 바로 자식 문제거든요. 자식은 내 소유물이 아닙니다. 어렵습니다. 내가 10개월 뱃속에 품고 젖 먹이고 기저귀 갈아주고 학교 보내고 결혼시켰는데 이제 와서 내 것이 아니라니요? 하지만 스토아 철학자 에픽테토스는 이렇게 말합니다. 자식은 신이 당신에게 잠시 맡긴 것입니다. 언젠가는 돌려줘야 합니다. 무슨 뜻일까요? 자식을 사랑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. 자식의 인생은 자식의 것이라는 겁니다. 한 할머니가 계셨습니다. 며느리가 마음에 안 든다고 매일 아들한테 전화하셨죠. 야, 너희 집은 왜 이렇게 지저분하니? 명절에 왜 친정만 가려고 하니? 애들 교육을 그따위로 하니? 아들은 중간에서 힘들고 며느리는 시어머니가 싫고 집안이 시끄러웠습니다. 그런데 이 할머니가 어느 날 깨달으셨답니다. 며느리가 나를 좋아하게 만드는 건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일이구나. 하지만 내가 며느리에게 좋은 시어머니가 되는 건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일이구나. 그날부터 할머니가 바뀌셨습니다. 전화해서 잔소리하는 대신 힘들면 애들 맡아줄까 하셨습니다. 아들 내 집에 가서 이것저것 터치하는 대신 뭐 필요한 거 없니 물으셨습니다. 명절에 친정 가는 걸 뭐라고 하는 대신 친정 부모님께도 잘하렴 하셨습니다. 1년이 지나자 며느리가 먼저 전화하기 시작했습니다. 명절에도 시댁에 먼저 오더랍니다. 할머니가 말씀하셨습니다. 내가 바뀌니까 세상이 바뀌더라고요. 한 아버지가 계셨습니다. 아들이 대학을 졸업했는데 대기업에 안 가고 작은 카페를 하겠다는 겁니다. 미쳤나? 내가 너 공부시킨 게 카페 하라고 시킨 거야? 매일 싸웠습니다. 아버지는 화나고 아들은 집에 안 들어오고 그러다 한 스토아 철학 강연을 들으셨답니다. 강연이 끝나고 아버지가 깨달으셨죠. 아들의 인생은 내가 통제할 수 없구나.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건 아들을 믿어주는 내 마음뿐이구나. 다음날 아버지가 아들한테 전화하셨습니다.
아들아, 내가 하고 싶은 거 해라. 아빠가 믿는다. 대신 힘들면 언제든지 말해라. 아들이 울었답니다. 그리고 5년이 지난 지금 그 카페는 동네에서 제일 유명한 카페가 됐고 아들은 행복하게 일하고 있습니다. 자식 걱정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. 부모가 자식 걱정 안 하는 게 어디 있습니까? 다만 걱정의 방향을 바꾸는 겁니다. 통제할 수 없는 것을 걱정하면 애가 왜 내 말을 안 듣지? 이렇게 됩니다. 이건 스트레스만 쌓입니다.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면 내가 어떻게 하면 아이에게 좋은 부모가 될 수 있을까? 이렇게 됩니다. 이건 평화를 줍니다. 세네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 우리는 일어나지도 않은 일로 고통받는다. 그리고 일어난 일은 바꿀 수 없는데 그것으로 고통받는다. 자식이 잘 되기를 바라는 건 당연합니다. 하지만 자식의 인생은 자식의 것입니다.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사랑해주고 믿어주고 필요할 때 도와주는 것뿐입니다. 네 번째 이야기, 나이 듦을 받아들이기. 이제 가장 중요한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. 바로 우리 자신의 노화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어느 날 아침 거울을 보다가 깜짝 놀란 적 있으십니까? 이게 내 얼굴인가? 주름이 늘었고 머리는 새었고 피부는 처졌습니다. 마음은 아직 젊은데 몸은 말을 안 듣습니다. 계단 오르기가 힘들고 이름이 잘 기억 안 나고 밤에 자다가 화장실 가는 횟수가 늘었습니다. 이런 것들은 우리가 통제할 수 있을까요? 솔직히 말하면 거의 통제할 수 없습니다. 하지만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황제는 이렇게 말합니다. 노화는 자연의 섭리다. 자연의 섭리를 거부하는 것은 우주와 싸우는 것이다. 제가 아는 한 할아버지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. 이 할아버지는 75세이신데 예전에는 등산을 정말 좋아하셨답니다. 북한산, 설악산, 지리산, 안 가본 산이 없으셨죠. 그런데 70세가 넘으면서 무릎이 안 좋아지셨습니다. 의사가 말했습니다. 이제 등산은 무리입니다. 할아버지는 처음에 정말 우울하셨답니다. 내 인생에서 등산을 빼면 뭐가 남아? 하지만 어느 날 생각을 바꾸셨습니다. 등산을 못하는 건 내가 통제할 수 없어. 하지만 내가 뭘 할 수 있는지는 내가 선택할 수 있어. 그래서 등산 대신 동네 둘레길을 걷기 시작하셨습니다. 산 정상은 못 가도 동네 공원은 갈 수 있으니까요. 처음엔 아쉬웠는데 몇 달 지나니까 새로운 즐거움을 발견하셨답니다.
길가에 풀꽃도 보이고 동네 사람들과 인사도 나누고 느긋하게 풍경을 즐기니 이것도 참 좋더랍니다. 할아버지가 말씀하셨습니다. 산 정상을 정복하는 재미는 없지만 천천히 걸으며 인생을 음미하는 맛이 있어요. 나이가 들면서 잃어가는 것들이 많습니다. 이건 사실입니다. 힘도 약해지고 기억력도 떨어지고 친구들도 하나둘 떠나갑니다. 하지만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도 많습니다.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 것인가? 이건 내가 정합니다. 누구에게 친절할 것인가? 이것도 내가 정합니다. 무엇에 감사할 것인가? 이것도 내 선택입니다. 어떤 태도로 살 것인가? 이것도 내가 정합니다. 제 외할머니는 92세까지 사셨습니다. 돌아가시기 한 달 전에 여쭤봤습니다. 할머니, 무섭지 않으세요? 할머니가 웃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. 뭐가 무서워? 나는 할 만큼 했어. 자식들도 다 키웠고, 손주들도 다 컸고, 이제는 갈 때가 된 거지. 봄, 여름, 가을이 지나면 겨울이 오는 게 당연한 거 아니겠니? 그 말씀을 들으면서 깨달았습니다. 죽음조차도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구나. 이게 진짜 지혜구나. 스토아 철학자들도 똑같이 말합니다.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라. 죽음은 나쁜 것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것이다. 다섯 번째 이야기, 오늘부터 실천하기. 자, 이제 마지막입니다. 이 모든 걸 우리 일상에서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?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황제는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이렇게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. 오늘 나는 참견하는 사람, 배은망덕한 사람, 무례한 사람을 만날 것이다. 하지만 그들이 나를 화나게 할 수는 없다. 왜냐하면 내 마음은 내가 지키기 때문이다. 로마 제국의 황제도 매일 아침 이런 준비를 했습니다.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. 아침에 일어나면 침대에 앉아서 잠깐 생각해 보세요. 오늘 무슨 일이 일어나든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것들이 있을 거야. 하지만 내가 어떻게 반응할지는 내가 정할 수 있어. 이렇게 마음을 준비하고 하루를 시작하면 훨씬 평온합니다. 세네카는 매일 밤 하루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
침대에 누워서 오늘 하루를 떠올려 보세요. 오늘 나는 통제할 수 없는 것에 화를 냈나? 오늘 나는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최선을 다했나? 자책하라는 게 아닙니다. 그냥 확인하는 겁니다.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. 첫째, 일기 쓰기입니다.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. 공책에 한 줄만 쓰세요. 오늘 내가 통제할 수 없었던 것. 날씨가 더웠다. 며느리가 전화를 안 받았다. 오늘 내가 통제할 수 있었던 것. 그래도 산책을 나갔다. 화내지 않고 기다렸다. 이렇게 쓰다 보면 점점 구분이 명확해집니다. 둘째, 호흡 연습입니다. 화가 날 때 10초만 멈추세요. 깊게 숨을 쉬면서 생각하세요. 이것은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일인가? 만약 통제할 수 없다면 화내봤자 소용없습니다. 셋째, 감사 목록입니다. 매일 밤 자기 전에 세 가지만 떠올려 보세요. 오늘 감사한 것 세 가지. 건강하게 아침을 맞은 것, 맛있는 밥을 먹은 것, 손주 목소리를 들은 것, 작은 것들입니다. 하지만 이게 쌓이면 인생이 바뀝니다. 넷째, 동네 산책하며 명상하기입니다. 산책 나가실 때 스마트폰은 집에 두고 나가보세요. 걸으면서 생각하세요. 저 나무는 내가 통제할 수 없어. 하지만 저 나무를 보며 기쁨을 느끼는 건 내가 선택할 수 있어. 날씨는 내가 통제할 수 없어. 하지만 어떤 날씨든 산책을 나온 내 결정은 내가 한 거야. 이렇게 걸으면서 하나씩 깨달아가는 겁니다. 다섯째, 손주들에게 전하기입니다. 여러분이 배운 이 지혜를 손주들에게 전해주세요. 얘야, 할머니가 살면서 깨달은 게 있는데 세상에는 내가 어쩔 수 없는 일이 많단다. 친구가 너를 싫어하는 것, 시험 문제가 어려운 것, 이런 건 내가 어쩔 수 없어. 하지만 내가 최선을 다하는 것, 착하게 사는 것, 이건 내가 정할 수 있어. 이런 지혜를 전하는 할머니, 할아버지가 되는 겁니다. 여섯 번째 이야기, 실제 어르신들의 경험. 여기서 제가 직접 만난 어르신들의 이야기를 몇 가지 더 들려드리겠습니다. 박 할아버지는 대기업 임원이셨습니다. 65세에 은퇴하고 나니 갑자기 우울해지셨죠. 나는 이제 쓸모없는 사람이야. 매일 소파에 앉아서 TV만 보셨습니다. 부인이 걱정할 정도였죠. 그러던 어느 날 동네 경로당에서 스토아 철학 강의를 들으셨습니다. 그날 밤 할아버지가 깨달으셨답니다. 내가 임원인지 아닌지 이건 내가 통제할 수 없어.
회사가 정한 거니까. 하지만 내가 어떤 사람으로 살지는 내가 정할 수 있어. 다음 날부터 할아버지가 변하셨습니다. 동네 도서관에 가서 책을 읽기 시작하셨습니다. 평생 바빠서 못 읽었던 책들을요. 지역 아동센터에서 수학을 가르치는 봉사를 시작하셨습니다. 임원 시절의 능력을 아이들에게 나눠주는 거죠. 6개월 뒤 할아버지가 말씀하셨습니다. 임원 시절보다 지금이 더 행복해요. 그때는 남들이 정해준 역할을 했는데 지금은 내가 선택한 삶을 사니까요. 김할머니는 70대 초반이십니다. 같이 늙어가자고 약속했던 남편이 치매에 걸리셨습니다. 처음 1년은 정말 힘드셨답니다. 남편이 할머니를 못 알아보는 날도 있었고 밤에 헤매는 날도 많았죠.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. 왜 우리한테 이런 일이. 그런데 어느 날 딸이 스토아 철학책을 한 권 사다 드렸습니다. 할머니가 그 책을 읽고 또 읽으셨답니다. 그리고 생각을 바꾸셨습니다. 남편의 치매는 내가 통제할 수 없어. 하지만 남편을 어떻게 대할지는 내가 선택할 수 있어. 할머니는 남편을 예전의 남편으로 기억하려고 애쓰는 대신 지금 이 순간의 남편을 사랑하기로 하셨습니다. 남편이 할머니를 못 알아봐도 괜찮아요, 여보. 나는 당신을 알아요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남편이 같은 말을 100번 해도 100번 다 들어주셨습니다. 할머니가 말씀하셨습니다. 전에는 왜 우리한테 이런 일이라고 원망했는데 이제는 오늘도 남편과 함께 있구나라고 감사해요. 치매는 어쩔 수 없지만 사랑하는 건 내 선택이니까요. 이 할아버지는 72세에 폐암 진단을 받으셨습니다. 3기였습니다. 의사가 말했습니다. 5년 생존율이 30%입니다. 할아버지는 처음에 무너지셨습니다. 죽음이 두려웠습니다. 그런데 병원 로비에서 우연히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의 명상록을 읽게 되셨습니다. 죽음은 자연스러운 것이다. 두려워할 것이 아니다. 할아버지가 마음을 정하셨습니다. 암을 고칠 수 있는지 없는지 이건 내가 완전히 통제할 수 없어. 의사와 하늘이 정하는 거야. 하지만 남은 시간을 어떻게 살지는 내가 정할 수 있어. 항암 치료를 받으면서도 할아버지는 매일 산책을 나가셨습니다. 손주들과 시간을 보내셨습니다. 평생 미뤄왔던 그림을 그리기 시작하셨습니다. 5년이 지났습니다.
할아버지는 아직 살아계십니다. 암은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지만 관리하며 살고 계십니다. 할아버지가 말씀하셨습니다. 암 진단받기 전보다 지금이 더 행복해요. 예전엔 내일 모레 언젠가 하겠다고 미뤘는데 이제는 오늘을 살거든요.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걸 하고 오늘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을 사랑해요. 이게 진짜 사는 거더라고요. 자, 긴 이야기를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오늘 우리가 배운 스토아 철학 정리해 볼까요? 핵심은 하나입니다. 통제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을 구분하라. 날씨, 타인의 마음, 자식의 선택, 과거, 미래, 건강의 모든 것. 이것들은 우리가 통제할 수 없습니다. 하지만 우리의 태도, 우리의 반응, 우리의 노력, 우리가 무엇에 의미를 부여할지 이것들은 우리가 통제할 수 있습니다. 통제할 수 없는 것에 에너지를 쓰면 불행합니다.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면 평화롭습니다. 2000년 전 지혜가 지금도 유효한 이유가 있습니다. 에픽테토스는 노예였습니다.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황제였습니다. 완전히 다른 삶이었죠. 하지만 둘 다 같은 결론에 도달했습니다. 진정한 자유는 바깥이 아니라 안에 있다는 것. 가난해도 부자여도 건강해도 아파도 젊어도 늙어도 우리는 언제나 내 마음만큼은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. 오늘부터 시작하세요. 거창하게 시작할 필요 없습니다. 오늘 저녁 침대에 누워서 생각해 보세요. 오늘 나는 통제할 수 없는 것에 화냈나? 내일은 통제할 수 있는 것에 더 집중해보자. 그냥 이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. 나이가 들면서 많은 걸 잃어갑니다. 이건 사실입니다. 체력도 기억력도 소중한 사람들도 하나씩 떠나갑니다. 하지만 우리에게는 선택이 있습니다. 잃어가는 것에 집중할 것인가? 아직 가진 것에 감사할 것인가? 통제할 수 없는 것을 원망할 것인가? 통제할 수 있는 것을 갖고 갈 것인가? 여러분의 인생입니다. 여러분이 선택하세요. 에픽테토스의 마지막 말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너 자신의 선장이 되어라. 폭풍은 내가 만들 수 없지만 배의 방향은 내가 정할 수 있다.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하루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시며 평화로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. 건강하세요.